영화에 나오는 풍경이 멋진 영화에는 무엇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좋은 풍경이 있는 영화 아시면 추천해주세요. 개수가 많을수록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Welcome to 동막골이요. 진짜 영상과 색채가 이뻤죠. 그리고 봄날은 간다도 괜찮았던 것 같고요. I'm Not Scared 라는 이태리 영화가 있는데 되게 풍경이 아늑하고 괜찮아요. 배경이 시골이어서. 많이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가 아는 건 이것뿐인 것 같군요. 티티 봄날은 간다. I'm Not Scared Welcome to 동막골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